바이아랑 나무인간. 지금 아무것도 안 찍은 상태예요. 그냥 걍 스나이퍼. 걍 스나이퍼여서 뭐 딜이 달라질 게 없는데 왜 약간 좀 낮아지는 느낌이지? 크리가 안 터져서 그런가 보다. 하고 되게 크리가 터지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일단 기본적으로 안정적인 덱의 딜이 있고 거기에 크리가 터져야지 딜이 더 많이 나오는 거고, 그냥 일단 크리만 갖다 바르면 일단 기본 어택이 낮기 때문에 예, 효율이 좀 떨어질 수 있다. 약간 이런 느낌? 크리가 기본 데미지가 있어야 더 높은 거 맞는 거예요. 맞아. 그 얘기네. 그 얘기예요, 그 얘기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일단 여러분 덱으로 다 가시고 나머지를 이제 뭐 채우실 걸 권합니다. 아, 덱으로 가면은 덱 악세가 좋긴 좋겠다.